자, 그 다음에는 자, 이제 우리가 건물을 살 때 이렇게 취득세를 냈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제 임차인들이 우리한테 뭐 월세를 내거나 뭐 이런 또 보증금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세금 신고를 또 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크게 몇 가지 살펴볼 건데, 일단 종합소득세가 있습니다. 종합소득세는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종소세라고도 하고 뭐 5월 달에 보통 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소득이 있는 자 개인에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납세 의무자는 당연히 소득이 있는 사람, 뭐 개인이고, 만약에 내가 사업자가 있는데 뭐 우리 이제 부동산 얘기로 들었을 때 우리가 건물을 상가를 매입하고 사업자를 냈다라고 하면 사업자로 낼 때 우리가 개인 사업자를 냈다 그러면 우리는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 대상입니다. 자, 그래서 세율은 뭐 6%에서 42%인데 우리가 이제 지방소득세는 또 별도니까 실제로 우리가 부담하는 돈은 국세인 종합소득세 6%에서 42%와 또 이제 별도 추가로 지방소득세 10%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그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 세율이 정해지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내 소득과 과세표준에 맞춰서 세율이 정해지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고 기한은 원칙적으로는 5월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2020년입니다. 2019년 소득을 2020년 5월에 신고하게 되어 있고, 만약에 내가 성실신고에 해당되는 분이라고 하시면 한 달 더 연장이 돼서 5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신고 및 납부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세금을 내야 될 게 있다라고 하면은 신고하고 납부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뭐 사실 간단하면 간단할 수, 아는 분들은 뭐 쉽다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복잡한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세금 당연한 얘기지만 전문가하고 얘기해서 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는 뭐 그냥 종합소득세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종합소득세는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이 벌어들인 소득을 종합적으로 과세하겠다 뭐 이런 컨셉인데 뭐 똑같은 말이긴 하죠. 자, 그래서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우리 부동산 임대 같은 경우도 사업소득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뭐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등이 있는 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상가를 갖고 있는데 내가 또 뭐 원래 기본 뭐 회사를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급여를 받는 거는 2월 달에 연말정산에서 끝내고 다시 5월 달에 이 사업소득인 임대소득과 내 근로소득 합쳐서 다시 한번 세금을 신고하고 납부를 다시 해야 됩니다. 뭐 그거는 나중에 또 제가 기회 되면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희가 국세청에서 제가 다운로드 받은 자료예요. 국세청에 요새 점점 국세청도 좋아지고 있어서 예전에 좋았지만 이런 정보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런 걸로도 충분히 기본적인 내용들을 아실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종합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한 페이지를 제가 캡처해 온 건데요. 뭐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당연히 공부하시거나 뭐 그럴 거 아니라고 하면 이 정도로 뭔가 이렇게 소득들을 합쳐서 뭐 뺄 거 빼주고 뭐 한다라고 하면 되는데, 일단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자, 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등을 다 합쳐서 일단 종합소득 금액으로 하고 일정 이제 공제를 해줍니다. 공제라는 건 뭐 연말정산 하시는 분들도 아시겠고 일반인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뭐 기본 공제 뭐 이런저런 공제들을 다 해서 공제할 부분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과세 표준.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좀 뭐 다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뭐 한 1년에 10억을 벌었다. 그 10억에 대해 세금을 내는 게 아니고 일단 10억을 벌기 위해서 들어간 돈이 뭐 8억이다. 그러면 10억에서 8억 뺀 2억. 2억이 일단 종합소득 금액이 되는 거고, 단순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2억이고 소득공제를 뭐 나와 내 자녀 뭐 또 이런저런 공제를 받고 나서 거기서 한 5천만 원이었다라고 하면 이제 종합소득 과세 표준은 1억 5천이 되는 거죠. 실제로 내가 사업으로 번 돈, 일단 내가 매출 번 돈은 10억이어도 세금 신고할 때 세율을 곱하는 그 근거가 되는 과세 표준은 지금 계산했을 때 1억 5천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세율 곱하고 산출세액 나오고 또 이제 이런저런 또 세액 감면이 또 있어요. 세액 감면, 세액 공제. 여기 있는 소득공제는 소득에서 공제를 해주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세액공제는 일단 세액이 나오고 나서 또 공제를 해주는 것들이 있는데, 뭐 살펴보면 뭐 기장세액 공제라는 게 있어요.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들어본 분도 계실 텐데, 뭐 기장세액 공제라는 것도 있고, 만약에 우리가 이 근로소득이 있었다라고 하면 근로소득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세액공제나 세액 감면 받고 또 추가로 뭐 실제로 제대로 우리 어쨌든 법인세 신고 및 납부는 의무사항인데 제대로 지키지 못했을 때는 가산세도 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뭐 기납부세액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기납부세액은 뭐 이미 내가 사업을 좀 해왔다 이런 분들이면 또 뭐 하반기에 그 우리가 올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2020년인데 2020년에 2019년에 대한 소득을 5월 달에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2020년 사업을 쭉 하잖아요. 그럼 또 이제 2021년에 또 소득을 내야 되는데, 2021년 소득을 내기 전에 2020년 이번에 5월 달에 신고한 소득 금액 기준으로 2020년 뭐 한 4분기쯤에 세무서에서 중간예납이라고 날라와요. 중간예납 세액 얼마 내라고 날라오면 그걸 일단 내고, 그러면 2021년 5월에 2020년 소득세 신고할 때 2020년 뭐 4분기에 냈던 종합소득세를 기납부세액으로 빼줍니다. <laughs> 좀 설명이 좀 복잡했는데 어쨌든 기납부세액이라는 것도 있다. 그래서 결국 이거 다 차감하고 남은 금액을 우리가 이제 5월 달에 신고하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건물을 가지고 우리가 임대사업자 또는 뭐 임대사업자죠. 임대사업자를 낸 경우에는 이렇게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